남친 만나고 도박에 빠진 유명 탁구선수, 가족 지인 거액 갈취, 탐정들의 영업비밀. 유명 탁구선수의 사기 사건이 충격을 안겼다. 채널A 생활밀착형 탐정 실화극, 탐정들의 영업비밀 위 코너, 탐정 이사에서 갈매기 탐정단이 유명 탁구선수 장애인 사기 사건을 마무리 짓는다. 또 사건 수첩 코너에는 개그계의 션 개그맨 오지헌이 출격, 재혼 가정의 반전 사연에 과몰입했다. 23일 월 방송된 채널A 생활밀착형 탐정 실화극 탐정들의 영업비밀 위 탐정 이사에서는 갈매기 탐정단이 지적장애인의 전재산을 편취한 사기꾼이자 유명 탁구선수를 초등학교 시절부터 키운 할아버지와 대면했다. 천장에 달린 줄에 의지해 거동하는 할아버지는 이미 손녀에게 노령연금 3에서 4천만 원과 고모 할머니의 돈, 그리고 3년 전 타계한 할머니의 부조금 600여만 원까지 뺏긴 상태였다. 데프콘은 많은 사건을 다뤘지만 하나같이 가족들이 너무 피해를 본다 며 안타까워했다. 할아버지는 손녀의 계속된 금전 요구에 연락처를 차단했다면서도 제발 거짓말하지 말고 착하게 살길 바란다. 우린 걱정하지 말고 라며 변함없는 애정을 드러내 가슴을 먹먹하게 했다. 갈매기 탐정단은 유명 탁구선수의 사진들 중 인터넷 도용으로 밝혀진 자해사진, 할아버지 병상사진 등과 다르게 소방관과 경찰관 출동사진은 인터넷에 원본이 없단 점에 착안, 실제로 있었던 일로 추정했다. 갈매기 탐정단은 이 사진의 정확한 위치를 찾기 위해 비장의 무기인 드론을 띄워 사진에 나온 펜스와 천막을 단서로 조건에 맞는 집을 발견해 감탄을 자아냈다. 이후 이 탁구선수의 남자친구와 대면한 갈매기 탐정단은 그의 근황을 들을 수 있었다. 그는 저랑 온라인으로 용돈벌이하다가 온라인 도박을 계속했다. 계속 싸웠고 5년 전부터 경찰 신고도 수백 번 했다. 며 도박 때문에 여자친구의 노트북도 부순 적 있다. 고 말했다. 그리고 여자친구가 2달 전 집을 떠났다고 밝혔다. 하지만 그가 할아버지의 노령연금을 포함해 가족들 돈까지 손댔다는 사실에는 남자친구마저 정 떨어진다. 저는 같이 게임을 시작해서 책임이 있다 생각했다. 라며 충격을 드러냈다. 한편 탐정들이 쫓고 있다는 사실을 안 탁구 선수는 의뢰인에게 문자로 자해 협박과 함께 찾지 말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하지만 소액의 변제금을 갚는 중이라는 근황이 전해졌고 이를 마지막으로 사건은 마감됐다. 이어 가정에 충실한 딸 셋 아빠이자 꾸준한 봉사활동으로 개그계의 션이라 불리는 개그맨 오지헌이 게스트로 찾아와 탐정 실화극 사건 수첩.
내 딸의 비밀, 사연을 함께 지켜봤다. 이날의 사연 의뢰인은 5년 전 이혼 후 재발한 위암 때문에 통원 치료 중인 아빠였다. 그는 부쩍 어두워진 중3 딸의 태도와 손목의 멍을 보고 학교폭력을 의심하며 탐정을 찾았다. 탐정의 밀착 감시 결과 학교 생활 중 이상한 점은 발견되지 않았다. 다만 3년 전 재혼한 새엄마와 아빠가 있을 때를 제외하면 모녀 관계가 냉랭해 학대가 의심되는 상황이었다. 딸의 친모와 접촉한 탐정은 친모에게서 새엄마의 학대 정황을 녹음한 파일을 건네받았다. 하지만 탐정은 이 파일이 짜집기 된 녹음임을 알아챘고 상황은 반전됐다. 결국 딸은 엄마랑 아빠랑 둘이 같이 살게 하려고 그랬다. 며 손목의 멍도 2달 전 갑자기 찾아온 친엄마가 만든 것이라고 실토했다. 오지연은 딸을 친엄마가 조종한 것이다. 가스라이팅을 한 것이라며 경악했다. 데프콘은 사탄은 원래 달콤하게 들어온다. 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후 상태가 안 좋아진 아빠가 입원하자 전처가 병실로 찾아왔다. 전처는 딸을 키우는 대가로 사후 유산을 달라며 전남편에게 거래를 제시했다. 바깥에서 친엄마의 진상을 알게 된 딸과 새엄마는 충격에 빠졌다. 하지만 새엄마는 유언대용 신탁을 이용해 딸 앞으로 모든 유산을 돌려놨다고 통지했다. 또 오히려 새엄마가 눈물을 훔치는 딸에게 곁에 있겠다. 고 위로의 훈훈함을 자아냈다. 마지막으로 친엄마를 아동학대로 고소하고 새엄마를 딸의 미성년 후견인으로 세우며 사연 속 의뢰인은 진정한 가족으로 거듭났다. 오지연은 주위에 아이를 입양한 친구도 있다. 그런 사람들이 늘어난다면 세상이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 라며 소감을 남겼다. 생활밀착형 탐정 실화극 탐정들의 영업비밀은 매주 월요일 밤 9시 30분 채널 A에서 방송된다.